이태원 참사가 발생한 지 열흘이 지났습니다. 외신들은 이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실제로 한국 정부의 대처에 대해서 직접적인 비판을 하고 있는지 궁금하다는 시청자분들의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난달 이십구일 이후 외신들의 보도 내용을 최대한 다양한 기사를 활용해서 최대한 객관적인 시각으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한국 헬로윈 참사 사고에 대해 경찰은 대응이 부적절했다고 인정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비비씨는 윤희근 경찰청장이 경찰의 대응이 미흡했다고 최초로 인정한 부분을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비비씨가 직접 이 한국 정부나 지자체의 대처에 대해서 비판하는 내용은 없었습니다. 에이비씨 뉴스는 직접적인 비판을 했습니다. 기사 제목을 보시면요. 한국 사람들은 안전 대응 실패로 수치스러워한다고 나와 있죠. 자, 자세한 내용 이쪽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기사 내용을 보시면요. 이런 건 처음이 아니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 한국 정부가 무능함 그리고 안전 대응의 실패로 인한 엄청난 재앙은 처음이 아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에이비씨 뉴스는 이처럼 정부와 지자체의 무능한 대처였다고 비판했습니다. 씨엔엔에서도 한국 정부가 이번에 사고에 대해서 좀 미흡했다는 걸 인정했다는 내용을 보도했는데요. 이쪽에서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기사 제목을 보시면 한국 정부는 이번 할로윈 인파에 대해서 지침이 없었다고 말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씨엔엔은 그날 현장에 동원된 경찰의 수가 부족했다는 점을 짚으면서 정부의 대처에 대한 의문점이 생겼다고 보도했습니다. 씨엔엔은 이 비교적 담담한 논조로 사고를 예방하지 못한 것 그리고 미흡한 대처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했고 직접적인 비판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이 비극적인 참사였지만 이번 사고로 한국 사회가 전반적으로 얻은 교훈도 있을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쪽에서 내용 자세히 보시죠. 자, 기사 제목을 보시면요. 이번 할로윈 압사 사고 이후에 붐비는 지하철에 대한 감시가 강화됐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자, 이번 사고로 인해서 전반적인 안전 대응 체계가 발전할 거라는 겁니다. 월스트리트저널도 이에 대한 분석 기사를 실었습니다. 이쪽에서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 기사 제목을 보시면요. 한국의 경찰이 이번 사고의 원인에 대해서 probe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probe라는 건 캐묻다, 뭐 알아내다, 조사하다 이런 뜻인데요. 보통 외신 기사에서는 사건에 대해서 조사하다 할 때 investigate라는 단어를 씁니다. 하지만 probe는 누군가가 숨기려고 하는 걸 이 정보를 캐물어서 알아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probe라는 걸 쓴 건 한국 경찰이 사고 원인에 대해서 끝까지 조사해서 알아내겠다고 밝힌 부분을 강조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희생자의 대부분이 여성이었다는 점, 그리고 인파 중 누군가가 일부러 밀었다는 증언이 나오고 있다는 점에 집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사고의 원인을 조사해서 밝혀내야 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외신들은 이 다양한 시각의 기사를 내놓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의 대응을 직접적으로 비판하는 매체도 있고 언론사의 의견은 첨가하지 않고 조심스럽게 현 상황을 전하는 매체가 대부분입니다. 또한 사고 원인을 현장에서 찾아야 한다는 기사도 꽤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사고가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한 일이겠죠. 한국 사회가 더 나은 방향으로 전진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노력해야겠습니다.